평냉. 무슨 맛이야? 아, 유명하지.
아, 이 맛이구나.
배드민턴 치러 갑니다. 아침에 카페 가서 일도 했어요. 오나전 갓생이잖아. 오늘은 호두 과자를 가져오셔가지고 먹겠습니다. 두둥, 저 평양냉면 먹으러 왔어요. 을밀대. 우와, 개쩐다. 나 지금 진짜 나 평양냉면 처음 먹는데. 우와, 신기해. 평냉. 그거 아니야?
면이 이로도 뚝뚝 끊겨.
오. <laughs>
<laughs> 브이로그야?
당연하지. 첫 평냉인데 찍어야지.
맛이 다르긴 하다.
뭐가 달라? 그 네 본점이랑?
본점이랑 어,
어떻게 다른데? 우와.
어, 아예 다른 냉면 맛이야.
오.
근데 맛있어. 근데 너는 어떨지 모르겠네.
양이 많다.
예? <laughs> 예?
양이 많네. 야, 너 좀 더 가져갈래? 아, 아직 먹기 전에?
일단 먹어봐.
아니, 일단 가져가.
그 정도라고?
어, 나 원래 근데 냉면을 잘 안 좋아해.
그냥 쉽지 않겠네.
뭐가 쉽지 않아?
이 평냉. 갑자기 곱빼기 됐네?
그니까.
<laughs>
와, 나 냉면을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음.
이게 무슨 맛이야? 음, 진짜 그냥 물에다가 탄 것 같던데? 무슨 맛이 있는 거야?
육수만 한번 먹어봐.
어?
밍밍해?
응.
아, 진짜?
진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아, 아, 진짜로?
와, 이거 바로 나, 이- 나 이런 거 안 먹었는데 이거 바로 얹어야겠네? 나는 함흥이 맞다.
어. 이것도 강제로 한 서너 번 먹어봐야지.
그러면 맛이 느껴져?
그러더라고.
음.
나도 아예 못 먹었었거든?
자기 우려서 먹는 거지? 되게 신기하네.
이게 막 부심을 부리고 싶은 게 아니라 육향이 있어.
어디에?
<laughs>
야, 내가 녹두전 시키자 그랬지?
녹두전 하나 할까? 딴 걸 또, 또 먹자. 차라리.
음, 진짜 맛있는 커피나 먹자.
음,
음. 평양냉면? 진짜 어렵다.
을밀대면 초심자가 먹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
우와, 다들 완전 섹시하다. 다 청계천에 앉아서 책 읽는다. 멋있다. 어, 나도 다음에 와야지. 이 옆에 책이 그냥 자기 책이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 책을 놨나 보다.
아, 어, 어, 그네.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호.
아, 한국 좋다.
<laughs>
아, 이런 거 무료로 다 이렇게 뿌려놓고.
이렇게 무료로 해야지 사람들이 좀 하지.
와.
서울 야외 도서관 책 읽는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소리 너무 좋다. 너는 요즘 읽는 책이 있어?
나?
<laughs> 나한테는 물어봐놓고 역으로 물어보니까 되, 되게 당황하네.
나, 나 이거
뭔데? 양기자 모순.
알지?
아, 유명하지.
어.
어.
나 안 읽어봤거든. 난
나도 근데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 이것도. 근데 너 그러면 그 독서 모임이면 다 같이 이렇게 읽는 거야?
이거를 읽고 온 다음에 첨예한 주제로 토론을 해.
어.
여기 있는 내용을 토대로.
아. 아, 아, 아. 그럼 뭐, 한 달에 한 번?
원래 한 달에 한 번이 주된 목표긴 한데 한 달에 한 번이 잘 안 돼.
어, 그치, 어려워.
더라고. 어. 회비가 있는 것도 아니라 다 지인들끼리 하는 거여서
맞아, 맞아. 몇 명이서 해? 오, 야, 지인이 많네. <laughs>
나 그 지인의 지인들이야.
그래도 그걸 한다, 하는 사람이 사실 많진 않거든.
어, 그지, 그지. 다른 책들을 좀 읽는데 이런 감성적인 책들은 내가 손을 아예 안 대니까.
어. 어, 그래, 그 이럴 때 읽어야 돼.
어, 그니까 이걸 핑계 삼아서 한 권씩 읽어보는 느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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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다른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어? 주인공이 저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주더라고.
음, 너 엠비티아이가 뭐였지?
이엔티피.
음. <laughs> 아, 진짜 좋다. 아, 내가 정말 딱 좋아하는 날씨야. 사월, 오월. 오월 조금 넘어가면 조금 더워. 조금 땀나. <laughs> 지금이 딱이야, 진짜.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아, 미쳤다. 와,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제가 여기 광화문 왔어요. 여기에서 지금 뭐 행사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박상영 작가님 계셔가지고 <laughs> 보러 왔어요. 대박, 대박.
사이에서 좀 많이 고민을 했었고요. 그랬습니다.
박상영 작가님이다.
그러면 그 그 저에게 어 중간에 두 번 정도 시나리오를 보내주시고 이제 피드백을 받아가셨어요.
짱이다. 어, 신기해.
이제.
좀 줄었던 것 같아요.
기다린다는 게 읽기 전에 읽으면서 아, 아.
네. 아니, 읽으면서 재밌어지길 <laughs> 혹은.
대박. 여기서 따뜻한 무릎 담요, 돋보기, 모래상자, 모기 기피제 다 빌려주신대요. 헉, 미쳤다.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담요 두 개나 빌렸어요.
이건 사실 되게 많 여러 권이라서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다른 대답을 하곤 하는데요.
너무 추워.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완전 로맨틱해.
오늘 이제 서울시 사실 저는 어 독서가 힙한지는 잘 모, 모르겠거든요.
네.
<laughs> 그냥 저한테는 이제 항상 일상이었기 때문에 저는 문자 매체가 익숙한 사람이고 대학교 들어왔을 때 스마트폰이 없었던 세대의 사람이잖아요.
음.
어느새 제가 이렇게 되어버렸는데 또 약간 잘 되는 평양냉면집은 배짱 장사하잖아요.
오늘 을밀대에서 냉면 드셨대요.
예, 오후 네 시에 막 닫아버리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좀.
운명.
그 정읍에 살던 어떤 소녀가 영등포의 그 산업체 학급에.
저 먼데이 오브 블루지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남해 갔을 때도 이 노래 진짜 많이 들었고 저의 봄 테마 밴드예요.
날씨가 참 좋아요. 그쵸? 네. 약간 살랑살랑 바람 부는 정도? 네. 그래도 감기 걸리기 딱 좋으니까.
저 구독자님 만났거든요. <laughs> 구독자님이랑 자만추 했는데. 와, 진짜 대박.
뽑으려 그랬는데 소풍족 맨투맨.
아니, 어, 이거 있는 정도면 진짜 찐.
찐이 아 가방 그 키링도 있는데 왕지구리 가방이 딴 거.
네. <laughs> 귀여워. 아, 드릴 게 없네. 아, 어떡하냐?
저도 오늘 이상하게 제 집에 소품넛 초콜릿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챙기고 싶었는데 아 그냥 나왔단 말이에요?
어. 아, 드릴 게 없어. 오늘따라 너무 간소하게 나왔어.
저도요.
아.
없는데 왜 자꾸 뒤져요?
그러니까 괜히 막. 여러분, 저 씻었고요. 제가 요렇게 두 통이나 비운 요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 카밍 패드 얼굴에 얹어주고 머리 말릴게요. 올리브영 일 위 토너 패드.
짠! 요게 이렇게 얇고 매끈한 면이라서 닦아내도 피부에 부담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샤워하고 나서 딱 열이 올랐을 때 요거 딱 얹어주면은 즉각적으로 열감을 낮춰주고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쿨링 패드랍니다. 얼굴에 열이 많으면은 화장 안 먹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진정 효과에도 좋지만 진짜 속건조 치트키거든요. 제가 속건조 진짜 중요하다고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이 에센스 가득 머금은 패드가 피부 속에 수분기를 열어주는 역할을 해서 딱 샤워하고 나왔을 때 그 약간 버석함 있죠? 그 바삭한 건조함을 싹 잡아줘요. 여러분, 저번에도 제가 소개드려서 아실 테지만 이 스킨천사는 모든 제품에 마다가스카르산 고순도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마다가스카르산이 그렇게 좋은가? 네. 타 산지 대비 무려 일곱 배나 효과가 높은 고효능 성분이라서 스킨천사가 맨날 센텔라 센텔라 노래를 하는 거거든요. 짠! 요 soothing 크림도 발라줍니다. 이 soothing 크림에도 당연히 센텔라 들어가 있고요. 또 얘기하지만 피부는 속건조 잡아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다 썼어. <laughs> 빛이 좀 안 좋으니까 옮겨야겠어. 여러분, 요게 수분 젤 타입의 크림이라서 정말 끈적이지 않고 가볍게 산뜻하게 피부 속부터 촘촘히 수분을 채워줘요. 콜라겐 팩 자주 하잖아요. 요 두 개는 꼭 바르고 콜라겐 팩 얹어줘요. 아주 꿀조합입니다. 음. 아, 지금 다 써가지고 아, 또 주문해야 되는데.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흡수시켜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잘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그다음에 저는 요 워터핏 선세럼도 발라줍니다. 정말 제가 써본 선크림 중에 가장 촉촉하고 발랐을 때 따갑지도 않고 최고의 선크림이에요. 남자가 바르기에도 딱 좋은, 백탁이 없고 촉촉하고 땀 흘렸을 때 눈시림 없고. 여러분, 저 화장 마쳤고요. 지금 화장 너무 잘 먹어서 배불러요, 진짜. 여러분 피부도 배부르게 챙겨줄 수 있는 찬스! 스킨천사 공식몰에서 프로모션을 아주 배부르게 차려놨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대기번호 삼백오십사 번 고객님 지금 입장해주세요.
친구가 우래옥 여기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laughs> 진짜 웨이팅이. 아, 미쳤다. 이게 다, 이게 다 우래옥 전용 주차장이래. 한 시간 만에 입장.
약간 진하지 더.
응, 을밀대보다 맛있어 보이는데?
색깔이.
오. 야, 야, 거기에 비하면 이거 소금물이다, 소금물.
아, 거긴 좀 간도 약하지.
어. 음. 맛있어?
음.
와.
그니까.
음.
음.
거기보단 좀 간간해?
응.
헐라?
응. 진짜 펄나. 와, 이게 평냉인가? <laughs> 입문.
어른들은 여기에 옛날에는 물고추라고 이렇게 고추 다진 걸 줬대.
음, 아, 맛있겠다.
그래서 그거 해, 그거 달라고 하면 줘.
아, 그래? 음, 맛있다.
괜찮아?
음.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하드를 먹어가지고 그런지.
너무 하드코어야. 음.
음. 음.
근데 이 스타일이 맛있는 거 평양면옥도 좋아할 것 같아.
음. 야, 김치 맛있다.
근데 되게 자극적이지?
이거 김치, 김치가 김치가 아닌데, 이거? 김치 무침인데?
그러니까 약간 샐러드 스타일.
그 기름 있고 막 맛있다.
음. 맛있어, 여기.
이러니까 웨이팅 있지.
음.
그 기름이 있다니.
때깔이, <laughs> 때깔이 좋아. 근데 시고 기름에 짜면 샐러드래. 이 세 가지 맛이 나는 소스가 들어있으면 무조건 샐러드래.
음, 이거잖아.
<laughs> 샐러, 샐러드잖아.
응.
근데 나도 뭔가 외국인 친구가 온다고 하면은 여기를 추천할 것 같아.
음.
너도 다음에 빌게 씨를 여기를 데리고 와.
<laughs> 빌게씨.
다행이야.
야, 맛있다.
야, 너 다 먹었다.
너 아까 다 먹었던데?
응, 나 계속 다 먹어, 원래.
너무 맛있어. 진짜로. 그러면 고마워.
성공, 성공.
너무 맛있어. 이게 평냉이었어.
이게 평냉이다.
건우야, 미안하다. <laughs> 어.
이게 평냉이다.
음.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약간
아, 우와.
식당이
와, 그러네. 야, 이거 완전 감성 미쳤다. 모시마 춤 전문. 우와, 저 진짜 하고 계시는 건가, 진짜 실제로?
그렇지 않을까? 이 정도면.
우와, 진짜 신기하다. <laughs>
어, 야, 어떡해.
왜?
제일 소진으로 일찍 마감한대. 역시, 역시, 역시.
야, 여기서도 자리가 없네. 홀 어쩌고.
스파클링.
아.
커피 너무, 커피 너무 땡겨 지금. 데려다 줄게. <laughs> 너무 좋다.
어때, 오늘 데이트 어떠셨어요?
너무 완벽해요. 그 인생 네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니까 아, 오늘 못했네. 그걸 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 다들 오늘 힙쟁이야?
을지로잖아.
아, 근데 되게 뭔가 옷을 맞춰 입은 것 같아 다.
어떤 식으로?
몰라, 느낌이 좀.
약간 이제 그 요즘 잘 어울려? 엠지 스타일로.
뛰어, 뛰어, 뛰어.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이거 제 거예요?
아니, 이것도
아니, 좋은 거를. 근데 이렇게 십몇 년 만에 호두과자를 선물하는 이유가 뭐예요?
먹어봐,
이거 봐라.
약과.
약과.
응.
어, 그거야?
어, 내가 약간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한 개만 가져온 거예요.
나 약과 좋아해.
냉동실에 있던 거예요.
이 멤버들 만날 때마다 손이 푸짐해져서 가네.
난 맨날 빈손으로 오는데.
잘했어. 그게 제일 바람직해.
그래.
나 빈손으로 왔는데.
저 이렇게 시켰어요. 네 개, 비냉 하나.
한 번만 잘랐어요.
나는 이렇게 건행 스타일이 좋아.
건행이 뭐야?
건강한 냉면?
차가운 기운을 없앤 거야.
아, 어. 김치가 그리고 그치?
맛있다.
<laughs> 아, 아니, 처음이니까 이게 처음 먹어본 맛이야.
못 느껴, 못 느껴.
그래요?
면에다 뿌려 먹는 거.
아, 진짜? 그렇게 먹는 거야?
응.
인상이 어때요?
이거, 이거?
응.
아, 지금 뭐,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 이거 맛을 봐봐야 돼.
무맛, 무맛.
무맛은 아니야.
음.
맛있는데, 나는.
뭔가
음. 김치 특이하지?
나 뭔가 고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자, 근데 <laughs> 난 살짝 면에 나 몰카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평냉도 많이 먹어봤으니까 베스트야,
응, 응.
아, 그래?
넘버원이야.
응.
아, 니네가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난 저는 그 정도 아니야. 하은이만 지금 너무 맛있다고 한 건데.
어.
난 추워.
아까부터 춥다고 했어.
추워, 추워. 근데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응.
근데 단백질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응.
음!
김치 진짜 맛있지? 맛있고 특이하지?
김치.
와, 김치, 김치 맛있다.
아, 김치가 아니라니까 샐러드라니까 거의.
그리고 김치에서 약간 고기 맛 나.
아니 그 기름이 있다니까 기름?
음.
어, 근데 니 미식가다.
그러니까
난 그냥.
응, 응.
짜채처럼. 아, 김치가 히트네.
응.
아, 이 맛이구나.
헐.
맛있네.
먹지도 않고 갑자기 막.
아, 먹었어.
폭삭 먹어, 먹어보겠수다.
너무 맛있었네.
아니야, 맛있어. 엄청 많은데.
음.
어때?
맛있어?
어떤 맛이야?
음, 비냉도 비슷하게 되게 약간 슴슴한 느낌.
음. 막 안 짜? 음.
어, 그러니까 막 강하지 않아.
리액션 좋아.
사실 나는 비냉은 함흥 스타일을 더 좋아하거든.
미안, 미안. 완전 미안.
약간 이게 자극적이고 막 달고 달고 막 그런 건데 그런데도 맛있어요 여기 또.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음.
뭔가 치즈맛 나는 것 같아. 아니야?
어디서요?
면에서.
뭐 치즈 추가했어요?
물냉에 치즈 추가요?
살짝 치즈.
하은이, 하은이 그 마지막에 응, 응, 응.
리액션 합격.
빨리 오빠. 어디 가서 먹어봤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응. 먹어봤는데 내 스타일 아니더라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뭐라고?
먹어봤는데 내 스타일 아니더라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 내 스타일 아닌 거 아니야. 알아가는 중이야, 아직.
면맛이 특이하다.
그러니까 면 맛이 되게 치즈 맛 나.
음. 음. 치즈 맛나.
어, 치즈.
어우 추워라. 어우. 너는 송어는 어때? 맛있어? 왜?
응.
그때 맛있었다며.
그때가 더 맛있어.
그날 좀 더웠지.
어, 날씨가 좋았어.
넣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하면서.
냉면은 더울 때 먹어야 돼.
응, 응.
그렇지.
그리고 그 같이 먹은 친구가 너무 평냉 완전 그 전문가여가지고 그냥 걔가 막 앞에서 막 다 먹는 거야, 바로.
왜 다들 안 넣어 먹지?
음, 면도
국물까지.
식욕 돋았어?
어, 그랬나 봐. 전 처음 먹었던 데는 아예 무맛이었어. 이런 향도 안 났어.
난 생각보다 짠 거.
그쵸?
어.
점점 많이 먹는 사람들이 이제 거의 무맛으로 향해 가더라고요. 음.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찜질방 가 있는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찜질방
그쵸?
<laughs> 찜질방 웃기다.
춥고 배
저희 밥 다 먹고 산책. 짜잔. 저 따릉이 타고 가려고요. 서촌으로.
This is 광화문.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순식간에 거기는 다 변화되리.
귀엽다 진짜.
죽은 자들이 썩지
폭주족 가려고 보자. 아 귀여워.
<laughs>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어, 뭐야? 둘러싸였어.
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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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렁.
아, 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어, 어지러워.
화장실 갔어.
봉지 더 드릴까요?
어떤 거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아니, 아니.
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된장찌개 시켰나?
네.
야, 진짜 맛있어요.
나도 먹을래.
야, 진짜 빨리 먹어, 빨리 먹어봐.
음, 그래. 아, 내가 말했지.
이거다.
나 제주도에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고.
이거야. 이 카메라는 이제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시는
<laughs> 유튜버예요.
하시는
<laughs> 저는 아니까.
음.
괜찮아?
너무 맛있어요.
다 없지?
오빠 괜히 저 우리가 또 기대할까봐 여기서 맛있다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아, 괜찮아.
아, 기대치 좀 낮춰 나 그리고 데려와.
맞아, 맞아.
하은이한테 자랑하자.
아, 사진 사진 보내달라 그랬는데?
음, 하은아 다음에 여기 같이 오자.
데려와서 맛있다고 하잖아. 진짜 좋아. 이거 째죠. 일본 이째죠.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근데 이렇게 애기 같아, 지금? 진짜 근데 목이 없어서 더 애기 같아.
서로 텐션 다르다 아까랑.
그죠?
아까, 아까 그 우래옥이 너무 추웠어.
아, 예.
우래옥 갔다 왔어요? 나 우리 갔다 왔어요?
네.
여기 앉으세요. 여기.
그러니까.
아, 어!
아,
어? 필동냉면. 내 친구들이 필동 필동 거리는 거기구나.
아, 아.
여기 엄청 웨이팅하고. 근데 고기가 그쪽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아.
아닌데요?
<laughs>
여기 사람이 두 명이잖아요.
맞아, 맞아.
오겹살.
아, 진짜 맛있겠다. 우리 고기 더 먹을 거야? 고기 더 먹을 거예요?
음.
더 먹을 수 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
제주도 갈 필요가 없어.
음! 이렇게 제주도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 밥 먹으러 가면 삼촌.
음. 너무 맛있다.
그니까. 엄청 잘 구워주신다. 하은이 이미 갖고 와야? <laughs> 또, 또. <laughs> 안녕.